대한민국 최대 이커머스 기업 쿠팡. 그런데 지금 이 이름 앞에 무서운 단어들이 붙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산재 은폐, 그리고 증거인멸 의혹. 수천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건, 그리고 물류 현장에서 쓰러진 노동자들. 노동단체는 말합니다. 사고가 아니라 은폐였다고. 공개된 이른바 쿠팡 산재 은폐 매뉴얼. 가족 정보를 파악하고 우호적인 소통 창구를 만들고 노조와 언론의 움직임을 먼저 감시하라는 지침. 그리고 마지막 문장. 이후 단계는 민감해 기록하지 않는다. 실제 사례도 나왔습니다. 과로사 의심 노동자의 CCTV는 유족에게 제공되지 않았고 산재 신청 대신 고액의 위로금이 제시됐다는 증언. 심지어 산재 신청을 하지 않겠다는 합의서 작성이 종용됐다는 주장까지. 노동단체는 묻습니다. 왜 항상 합의가 먼저였는가? 책임을 피하고 사망을 조용히 덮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동시에 시민단체는 김범석 의장을 포함한 경영진을 개인정보 유출 방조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피해자는 무려 3,300만 명. 국회 청문회 불출석 혐의까지 더해졌습니다. 지금 쟁점은 단 하나입니다. 이 모든 일이 관리 실패였을까요? 아니면 조직적인 선택이었을까요? 대한민국 최대 플랫폼을 향한 질문, 이제 수사와 청문회의 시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